안녕하세요. 리엔장치과 최종명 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의식하 진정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식하 진정법은 가스 마취가 아닌 정맥주사라고 하는 주사 마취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 수면 내시경처럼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수면 내시경은 완전히 잠이 든다고 생각하신다면 구강 내 수술을 위한 의식하 진정법은 어느 정도 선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 말해서 의사나 위생사 선생님들이 환자분들께 입을 벌려주시거나 자세를 변경을 요청하실 때 환자분도 이를 듣고 변경을 취하실 수 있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식하 진정법 수술을 하기 위해 내원하실 때는 두 가지를 지켜주시면 됩니다. 첫째, 보호자와 함께 내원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 대장내시경이나 위내시경 같은 거 할 때 비슷합니다. 혹시라도 덜 깨서 사고나 기타 등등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운전은 조금 피해 주시고 보호자와 함께 내원해 주시고요. 두 번째, 수술 전에 되도록이면은 금식을 좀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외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식사하시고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수술 스케줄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